그런데 이 분야를 전혀 모르는 일반인 악질 유튜버가 어떻게 감히 임영웅 씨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가 부른 조용필 선생님의 Q라는 곡을 분석 리뷰하고자 합니다. 분석 총평을 미리 말씀해드리자면 이 Q와 같은 곡은요, 정말 클래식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 이 클래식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Q라는 곡을 현대의 감성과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는 깊은 음악성을 너무나 잘 믹스해내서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가수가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Q라는 곡을 들으면서 임영웅 씨의 예술적 각색 능력에 감탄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임영웅 씨가 부르는 Q 들어보시면서 분석 리뷰 해보겠습니다.
너를 마지막으로 나의 청춘은 끝이 났다. 사랑은 모두 끝났다. 너를 마지막으로 나의 청춘은 끝이 났다. 사랑은 모두 끝났다.
첫 소절부터 너무 좋네요. 임영웅 씨는 이 따스한 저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가수입니다. 사실 바리톤 성부를 지니고 있는 가수가 이렇게 슈퍼스타가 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요, 저음부 가수에서 머물지 않고 고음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발성적으로 저음은 타고나지만 고음은 절대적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러한 교과서적인 인물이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
작은 찻집에서 나 홀로 우리의 추억을 태워버렸다. 작은 찻집에서 나 홀로 우리의 추억을 태워버렸다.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어보면 이 가사 한 소절 한 소절에 모든 내용을 진심으로 부르는 감정이 느껴집니다. 사실 많은 가수들이 노래를 너무 많이 부르다 보니까 이 가사 전달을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진심을 빼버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 그 어느 곡 하나 대충 부른 곡이 없었습니다. 모든 음악을 대할 때 정말 진정성 있게 완창을 해내요. 이러한 모습을 보고 모든 전문가들이 임영웅 씨를 보고 하나같이 극찬을 하는 것이죠.
사랑 눈 감으면 모르리. 사랑 돌아서면 잊으리. 사랑 눈 감으면 모르리. 사랑 돌아서면 잊으리.
임영웅 씨의 감정선이 너무나 좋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평생 살아오면서 저음부 가수에게 이러한 감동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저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사랑 내 오늘은 울지 마. 다시는 울지 않겠다. 사랑 내 오늘은 울지 마. 다시는 울지 않겠다.
이야, 여러분, 저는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놀라운 것은요, 음역대의 레인지가 너무나 풍성하고 중고음으로 넘어갈 때 이 passaggio, 성구 전환이라고도 하죠. 이러한 테크닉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언뜻 들으면 정말 테너같이 고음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잘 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러한 말을 해요. 임영웅 씨는 타고났다. 아니다. 노력해서 저렇게 된 것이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모든 것이 다 맞는 말이에요. 임영웅 씨는 타고난 것도 너무나 잘 타고났고 노력도요 엄청나게 한 가수입니다. 그 증거는요, 임영웅 씨 공식 채널에 들어가 보면 임영웅 씨가 지금까지 커버해 놓은 곡들이 정말로 많죠. 저는 이러한 가수를 본 적이 없어요. 사실 많은 가수 연습생들이 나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정말 국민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정작 그 연습생의 하루 일과를 보게 되면 노래에 투자한 시간은 정말 극히 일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보이는 것도 저렇게 많은 연습이 보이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임영웅 씨의 연습 시간은 정말 어마어마할 거예요. 노래의 앞부분이 끝나니까 이석훈 씨가 와, 잘한다 이런 말을 하죠. 여러분, 이석훈 씨도요 정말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예요. 저러한 실력자들도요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감탄할 수밖에 없는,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 예술적인 그 무언가가 느껴지는 것이겠죠.
하얀 꽃송이 송이 웨딩 드레스 수놓던 날 영원히 남남이 되고, 하얀 꽃송이 송이 웨딩 드레스 수놓던 날 영원히 남남이 되고.
그리고 임영웅 씨의 발성을 들어보면요, 이 믹스 보이스가 정말 끝내줍니다. 임영웅 씨가 저음을 낼 때요, 무작정 성대 접지를 높이는 게 아니에요. 정말 단어가 주는 예술적인 느낌을 다 살려가면서 버려야 될 부분은 성대 접지를 떨어뜨려줘서 약간 허스키하게 숨소리가 많이 들어가게 표현해주고, 단어가 주는 느낌이 강해야 될 때는 이 성대 접지력을 높여서 이 저음의 공명을 증폭시킵니다. 우리는 노래를 그냥 듣고 있지만 노래를 부르고 있는 임영웅 씨는요, 이 모든 것이 다 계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아예 우리랑 결이 다른 것 같아요.
고통에 참을 수, 고통에 참을 수.
이게 아예 우리랑 결이 다른 것 같아요.
화면에 나오는 두 실력파 가수가 이런 말을 하죠. 우리랑 아예 결이 다른 것 같아. 여러분, 임영웅 씨 노래가 이러한 매력이 있어요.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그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 무언가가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예술적인 느낌인데 저 실력파 가수 두 사람이 보기에는 임영웅 씨가 정말 다른 결의 예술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겠죠. 그리고 요즘 악질 유튜버들 때문에 우리 영시대 분들이 마음이 아프시다고 그러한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시던데요. 여러분, 속상해하지 마세요. 모든 전문가들이 임영웅 씨를 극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PMK라고 하는 곳에서 임영웅 씨를 분석한 잡지가 나온다고 하죠. 무려 50페이지나 된다고 합니다. 제가 그 기사를 봤는데요. 거기에 의견을 내놓았던 전문가들의 이력들을 보니까 정말 가요계에서 영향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한 그러한 분석 내용을 담은 잡지더라고요. 그러한 전문가들, 이 분야에서 발을 담그고 있는 전문가들은 임영웅 씨를 하나같이 다 극찬합니다. 그런데 이 분야를 전혀 모르는 일반인 악질 유튜버가 어떻게 감히 임영웅 씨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웅시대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까지 품격 있게 해오던 임영웅 씨의 노래를 감상하시고 그저 임영웅 씨만 응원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갇혀버리던 날 그날을 사랑 눈 감으면 모르리. 갇혀버리던 날 그날을 사랑 눈 감으면 모르리.
이야, 임영웅 씨가 노래를 이끌어가는 힘, 이 음악을 이끌어가는 힘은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가수들은 이렇게 후렴 부분에 나왔을 때 무작정 이 다이나믹을 포르테시시모까지 올려서 소리를 크게 부르죠. 물론 그것에 대한 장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음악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마치 현악기 첼로처럼 무게감 있고 깊은 소리로 우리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능력이 우리나라 국보급입니다.
사랑 돌아서면 잊으리. 사랑 돌아서면 잊으리.
자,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죠. 사랑 돌아서면 잊으리. 저 사랑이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도 앞부분에서는 던지듯이 표현했는데 두 번째 사랑 돌아서면 잊으리 할 때는 정말 가슴에 묻는 표현으로 소리를 살짝 마셔주죠. 이러한 테크닉들이 정말 어려운 테크닉입니다. 누구든지 소리 지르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리를 마시듯이 표현하는 것은 정말 베테랑 기술 중에 하나이죠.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성악을 하셨던 분들 중에는 제 말이 어떠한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유튜브에 성악 마스터 클래스를 검색하게 되면 성악계에는요, 대가들이 존재합니다. 그 대가들의 레슨을 보게 되면 소리를 무작정 지르라고 절대 하지 않아요. 소리를 마시라고 표현합니다. 그 느낌을 임영웅 씨가 이미 다 하고 있어요.
사랑 오늘은 울지 마, 울지 않겠다. 사랑 오늘은 울지 마, 울지 않겠다.
이야, 임영웅 씨의 음악은요 정말 훌륭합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쉽게 저러한 음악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나 수준 높은 음악을 듣고 비판을 할 수 있는지 정말 그 사람의 귀가 의심이 됩니다.
너를 용서하느니 내가 괴로워 안 되겠다. 너를 잊는 것, 너를 용서하느니 내가 괴로워 안 되겠다. 너를 잊는 것.
이야, 이렇게 표현하기 힘든 가사를 임영웅 씨는 너무나 말하듯이 잘 표현하죠. 여러분, 우리 한국말은 다른 나라의 언어에 비해서 노래를 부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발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성 쪽으로 소리가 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래를 하는 사람들은 이 발성의 위치를 앞으로 끄집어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대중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나오기 때문이죠. 임영웅 씨는 이러한 모습들이 너무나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너는 나의 인생을 다 놓아버렸다. 그대를 이제는 내가 보낸다. 너는 나의 인생을 다 놓아버렸다. 그대를 이제는 내가 보낸다.
임영웅 씨의 노래는요 정말 감미로워요. 그리고 이 비판을 하는 사람들 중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임영웅 씨가 성량이 작다고요? 그런 무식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요, 마이크가 엄청나게 발달된 시대예요. 마이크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죠? 내 목소리를 증폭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창을 하는 가수는 굳이 소리를 크게 내지 않아도 많은 음악 표현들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성량이 정말 큰 가수들도요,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할 때는 정말 속삭이듯이 표현도 하고요, 숨소리조차도 음악을 만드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이 모든 것들을 너무나 잘 해주고 있는데 정말 그 무지한 시선이 제가 화가 나더라고요. 임영웅 씨는 성량이 작은 것이 아니라 정말 지혜롭게 이 마이크를 잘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알아 모르리 알아 돌아서면 잊으리 알아 모르리 알아 돌아서면 잊으리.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가 종영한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아쉽습니다. 매주 새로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는 낙으로 사셨던 분들이 정말 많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이 사랑의 콜센터를 해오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매주 새로운 노래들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가지고 있는 레퍼토리는 한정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컨디션을 잘 유지하는 것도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보여주었던 그 수많은 모습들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알아 오늘은 울지 마 다시는 울지 않겠다. 알아 오늘은 울지 마 다시는 울지 않겠다.
이야, 정말 잘하네요. 아니 여러분, 저러한 음정에서 저러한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가수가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이러한 가수가 대한민국에서 나왔다는 거 정말 박수를 쳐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알아 모르리 알아 돌아서면 잊으리 알아 모르리 알아 돌아서면 잊으리.
그리고 임영웅 씨의 노래는 정말 스토리가 있습니다. 서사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고 임영웅 씨 노래에 푹 빠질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오늘은 울지 마 다시는 울지 않겠다.
오늘은 울지 마, 다시는 울지 않겠다.
저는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정말 발성적으로 매번 놀랍니다. 여러분, 이 바리톤 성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 중고음에서 굉장히 부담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표정과 눈빛 그리고 근육에 경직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가수가 조금은 긴장했구나, 조금은 부담스러워하는구나, 이런 것을 유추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임영웅 씨의 노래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아니, 바리톤인데 어떻게 저렇게 고음이 자연스럽지? 이러한 질문을 계속 던지게 됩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가 부르는 Q라는 곡이 끝이 나게 되는데요. 오늘도 역시 임영웅 씨의 Q를 들으면서 정말 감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임영웅 씨는 더 이상 판단의 대상이 아니라 연구 대상이다. 이 말이 실제가 되었죠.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PMK라고 하는 잡지에서 임영웅 씨를 분석 연구한 내용이 50페이지나 된다고 해요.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임영웅 씨를 놓고 감탄을 하고 있을 거예요. 왜일까요? 임영웅 씨는요, 다른 가수들이 가지지 못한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언가가 말로 참 표현하기 힘든 그러한 것이죠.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영웅시대 분들은 그 무언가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가슴앓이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